오늘 그것도 방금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작, 그것도 국산 게임 신작입니다. 게임 플랫폼 스토브에서 출시 전 미리 제품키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따로 광고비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제 멋대로 말해도 상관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저는 스토브에서 제공받았기 때문에 스토브 플랫폼으로 플레이를 해보았지만 스팀으로도 같이 출시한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팀과 스토브 원하는 플랫폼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데블 위딘 삿갓, 제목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현재 정식 발매는 아니고 앞서 해보기로 먼저 출시한 상태이고요. 2D 횡스크롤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이면서 소울라이크 느낌을 많이 첨가한 그런 게임입니다. 플랫포머 장르 좋아하시거나 많이 해보신 분들에게는 적당한 난이도거나 아주 살짝 매콤한 정도라고 생각되는 게임이고요. 저에겐 좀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플랫포머 장르를 정말 어려워하는데요. 그래서 데드셀, 할로우 나이트, 오리 이런 게임들 어려워서 엔딩 못 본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플레이를 해도 아 어렵네 라고 말하면서 쭉 할 정도는 됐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즘 국산 게임들 장난 없다는 겁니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솔직히 게임 시작 전에 트레일러 좀 봤을 땐 찰흙으로 빚어놓은 듯한 어색한 캐릭터들 때문에 너무 기대가 되지 않는 게임이었어요. 물론 인게임에서도 캐릭터들의 찰흙 느낌은 그대로이긴 하지만 플랫포머 장르의 재미 가장 큰 부분이 전투잖아요. 전투가 진짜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엔딩까지 다 본 플랫포머 장르는 잘 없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 보통 플랫포머에서도 좀 세분화하자면 메트로베니아, roguelike, 2D 소울라이크, 요즘은 이렇게 세 가지로 갈린다고 보거든요. 삿갓 게임은 2D 소울라이크에 속한다고 생각하는데 2D 소울라이크 게임 중에선 전투가 가장 찰지고 좋지 않나 싶습니다. 타격감이 상당히 좋은데 기술들도 엄청 다양하고 기술 배우는 맛이 나고 회피, 패링, 비기, 총까지 조작이 다양하게 있는데도 어렵지 않았으면서 다양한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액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소울라이크를 흉내낸 것 같으면서도 삿갓만의 개성적인 시스템들이 녹여져 있어서 진짜 놀랍기도 하면서 약간의 배신감이 들었달까요? 한국도 콘솔 게임을 개잘 만드는 것 같은데 여태 뭐한 건가 싶은 약오름이 살짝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여튼 칭찬입니다. 그리고 배경 분위기가 또 마음에 들었는데 퓨전 시대극이라고 해야 될까요? 신조선이라는 시대의 배경에 악귀들과 싸우는 내용인데 조선 느낌이 나면서도 현대시대의 느낌도 나는 그런 퓨전 느낌이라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게 뜬금없긴 한데 얼마 전에 조금 맛보았던 킹덤 왕가의 피가 생각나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물론 아직 앞서 해보기, 즉 얼리 액세스 단계이다 보니까 아쉬운 점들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일단 브금이 상당히 아쉬웠어요. 보스전에서는 간간히 브금이 나오는데 평소에는 음악이 없는 경우도 많았고요. 보스전에서도 전투가 길어지면 음악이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금이 막 기억에 남을 정도로 좋았다 뭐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고요. 저 같은 초보들을 위해서 난이도 조절이 있었다면 조금 더 좋았을라나 생각도 들긴 하지만 또 앞서 말했듯 제가 플랫포머를 진짜 더럽게 못하는 것도 있고 오리나 할로우 나이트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쉽기 때문에 이건 그냥 좀 개인적인 핑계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초반부 보스는 힘들었는데 패턴이나 조작이 점점 손에 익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세 번째 보스부터는 한 세네 번 정도 도전하면 클리어 되긴 하더라고요. 다행히 패턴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생각해보면 난이도 조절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또한 배경이 다양하고 그래픽도 나름 깔끔한 편이라 보는 맛이 좋았지만 여전히 캐릭터들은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풀더빙이 되어 있어서 이런 요소들이 커버를 쳐주었기에 몰입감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보자면 얼리 액세스 상황인데 이 정도 퀄리티와 이 정도 수준의 게임이면 제대로 다듬고 업데이트 좀 하면 솔직히 제가 아까 말한 브금 단점들 정도야 쉽게 패치 가능한 부분이기도 해서 평가 기준 매우 긍정적 이상은 충분히 받을 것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진 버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자잘한 것들 수정하면 조금 더 매끄럽겠다 싶은 것들 몇 개 보이긴 했는데 그럼에도 지금도 완성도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플랫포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해보실 만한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되는 그런 멋진 국산 게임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참, 그리고 제가 게임은 스토브로 받아놓고 자꾸 스팀 스팀거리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 스토브 쪽에서 이 작품 말고도 인디게임들 제품키를 좀 지원받았는데요. 물론 유명한 명작 게임들 위주로 제 채널이 돌아가겠지만 틈틈이 시간 남는 동안에는 이런 인디게임들도 지원받는 거 플레이 해보다가 그냥 평범하다거나 그런 것들은 제 인스타나 틱톡으로 아주 짧게 올리거나 좀 별로다 싶은 건 그냥 안 올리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줄 만하다 싶은 건 이렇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